자, 이제 이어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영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기부와도 좀 연결이 되는데, 이게 좀 잘 설명을 해야 될 텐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, 사실. 미국은 엄청난 강대국이죠. 근데 그만큼 기부 문화가 엄청나게 성숙돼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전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사실인지 아닌지는 좀 댓글에 한번 좀, 아시는 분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록펠러 재단이 뉴욕시 록펠러 재단에 의해서 뉴욕은 수돗물 값을 내지 않는다고 전 얘기를 들었거든요. 네. 그게 이제 록펠러가 무슨 어떤 역사적 이유가 있었는데, 네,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미안한 게 있었다고 했나? 좀 기여를 해주고 싶다. 그래가지고 몇백 년 전 살던 사람이 만든 재단이 지금까지도 워터비를 대신 내주고 있다. 자, 이런 얘기 왜 하냐면요. 미국은 상당히 성숙한 기부 문화가 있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. 제가 경제, 경영 뭐 이런 쪽, 그 다음에 뭐 심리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서 거의 수백 권, 수천 권의 책을 읽었는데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. 네. 바로 그게 기부입니다. 성경에서도 나오죠. 어떤 엄청 가난한 여자가 자기 먹을 것까지, 내일 먹어야 될 것까지 같이 다 기부를 했었죠. 그런 사람보다 수십 배, 수백 배를 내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는 질책을 하시고 그런 여인에게는 칭찬을 하시죠. 뭐 이렇게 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예를 들어 내가 기여한다는 거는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프로포션인 것 같아요. 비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는 최소한 한 달에 내가 버는 돈의 5%에서 10%는 남을 위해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세금 제하고요.
이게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어떤 부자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요? 첫째로는 이렇게 하면은 내가 좀 감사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해야 되나요? 내가 어떤 위치에서 내가 물론 노력이 있었지만은 내 운도 있었고 어떤 이 시스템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도네이션을 할 수 있게, 첫 번째가 그거고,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겸손함. 이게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운으로 인해서, 그러니까 이 돈의 어떤 김송 회장도 얘기했던 돈의 속성을 좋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요? 내가 돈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을, 내가 돈을 버는 것은 나와 가족, 더 나아가서는 친척, 사회, 국가를 위해서라는 그런 마인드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네이션을 하면 정신적으로도 더 성숙하고 또 강해지는 어떤 효과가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연구에서도 많이 나온 얘기고요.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뭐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이유가 있겠지만은 좀 기부 문화가 아직 많이 부족하죠. 옛날 이제 자본주의가 이렇게 성숙되지 않기도 했었고 먹고 살기도 어렵기도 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1%라도 2%라도 조금씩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. 분명히 내가 달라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. 수천억대 부자 김송 회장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고요. 신앙적으로도 많은 성숙을 할 수가 있고, 제 개인적으로는 또 이제 이런 신앙적인 변화가, 영성이 어떤 우리 삶의 제일 밑바탕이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 삶은 되게 부서지기 쉽다고 해야 되나요? 네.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한번 구독자 여러분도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